전파하라 하신 주님, 성복중앙교회에서 선교사 파송을 위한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전 세계에 흩어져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어려움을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이겨나게 해 주시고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선교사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저희 교회에서 이창호 선교사님과 그 가족들을 피지 선교사로 파송하는 예배를 드립니다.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돕는 일을 감당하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피지와 남태평양 여러 나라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성복 중앙 가나안 농군학교를 건립 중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계약한 일들이 잘 진행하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피지 난다의 선교지는 국제공항과 입지적으로 주변 나라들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성복 가나안 농군학교를 통하여 남태평양 주변 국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맞는 조건을 허락하옵소서. 간구하옵기는 복음의 확신이 없는 피지인들에게 복음의 확신을 갖출 수 있게 마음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을 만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문화적 장벽과 언어 소통도 쉽지 않지만 특히 이단 세력들의 방해가 경제력을 동원하여 거센 공격이 예상됩니다. 주님이 막아 주시옵소서. 헌신하시는 이창호 선교사님과 가족들을 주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승리하는 기쁨을 얻게 해주시고 돕는 모든 손길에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